네, 알피엠 백사 페이지에 팔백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관련된 문제죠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C 이런 식으로 구한다면 평행사변형은 앞에 이분의 일만 떼주면 되죠. 그쵸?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도 내가 이 각에 대한 사인 값만 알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요 공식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또는 평행사변형이니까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넓이 똑같을 거잖아요. 그럼 요, 이 밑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헤론의 공식을 통해서 구해도 되죠. 그렇게 구해서 곱하기 이 하셔도 되고요. 자, 근데 지금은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얘를 찾은 다음에 풀어보도록 할게요. 코사인 B는 이렇게 시작하면, 자, 코사인 법칙 써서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분의 칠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빼기 십삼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럼 요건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분의 요쪽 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백오니까 마이너스 오십육이 돼요. 그럼 칠, 팔 이렇게 지워지겠네요. 이렇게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아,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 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구나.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가 찾을 수 있겠고, 그러면 저 백이십 도를 활용해가지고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찾는다면 이분의 일 안 붙이고 바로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곱해주시고 사인 사이각 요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가 사, 칠, 이십팔 루트 삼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 아니, 삼 번이래요. 오 번이 되겠네요. 네, 체크는 잘했죠? 네, 팔백삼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사 루트 이일 때라고 했죠. 그러면 지금 요 변, 요 각의 크기를 우리가 세타라고 해보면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세타일 텐데 그게 사 루트 이가 된다 그랬으니까 사 날려버리고 이로 나누면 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세타라는 각은 지금 요 조건에 의해서 A가 둔각이면 B는 반드시 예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. 평행사변형은 이웃한 두 각의 합이 백팔십이 돼야 되니까. 그럼 예각이면서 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이가 나왔다. 그러면 사십오 도인 게 확실하죠? 그럼 A라는 각은 백팔십에서 얘를 빼가지고 백삼십오 도 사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팔백삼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요 문제에서도 딱 보자마자 눈치를 채면 너무 좋겠다. 뭐를? 얘랑 얘 비율이 일 대 루트 삼이에요. 그럼 요거 코사인 법칙 써보면 여기가 당연히 얼마 나오냐면 이가 나옵니다. 아니, 육이 나옵니다. 왜냐? 요 삼각형은 특수 삼각형이 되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가 특수 삼각형이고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요거, 요거기 때문에 특수 삼각형인 걸 눈치챘다면 보자마자 답은 구 루트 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삼 곱하기 삼 루트 삼 나누기 이 하면 얘가 나올 텐데 그거랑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으니까 나누기 이를 취소해버리면 되겠죠? 그래서 넓이는 구 루트 삼이다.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. 네, 팔백삼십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그냥 사각형이에요. 그냥 사각형. 아, 어떤 사각형이든 다 가능합니다. 그냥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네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이런 도형이기만 하다면 요 대각선과 반대쪽 대각선 그리고 그 두 대각선 사이의 각도 요것만 있다면 뭐 요거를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하고 가, 사이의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항상 만들어져요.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이 대각선과 평행하면서 <clears throat> 길이가 똑같은 애를 여기다 하나 붙이고요. 또 같은 방식으로 여기다가도 하나 붙이고요. 초록색도 마찬가지로 평행하고 길이가 같은 애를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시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 겉에 지금 만들어지는 사각형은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나요? 없나요? 이 초록색 선분과 빨간색 선분으로 둘러싸인 요 사각형은요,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죠. 빨간끼리 평행, 초록끼리 평행이니까요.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지금 A고 요 변의 길이가 B고 그 다음에 요 각도는 요 각도랑 똑같을 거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겉에 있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에이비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요렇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는 그 절반이 돼서 이분의 일이 붙는 요런 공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도 대각선 에이씨의 길이, 요거의 길이를 내가 X라고 잡는다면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백이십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럼 루트 삼 엑스라고 써지고 있고요. 그 넓이가 지금 삼 루트 삼이다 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x값은 삼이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 네, 팔백삼십삼 번 문제입니다. 요거는 뭐 그림을 그릴 필요도 없어요. 대각선 두 개 알려줬고 그 대각선이 이루는 사이각을 물어봤는데 그 각을 내가 세타라고 한다면 이 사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사이각, 이 공식이잖아요. 그 계산을 하면 그게 팔이 나와야 된다 이런 말이니까 자, 팔팔 지워버리고 그러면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이네요. 그쵸? 그러면 세타는 당연히 삼십 도가 답입니다.
네, 팔백삼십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대각선 두 개가 A, B고요. 그 다음에 그 사이각이 삼십 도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 보이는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삼십 도, 그러니까 사분의 일 에이비라고 표현이 될 텐데 문제에서 그 넓이가 이라고 얘기해 줬습니다. 그러면은 A 곱하기 B가 팔이다 라고 말해준 거고, A 곱하기 B가 팔이고 여기 조건 있죠? A 플러스 B가 육일 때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예요. 근데 이제 이걸 문제를 낸 사람은 이 곱셈 공식의 변형 있죠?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는 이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세요 라는 어, 목적으로 문제를 낸 것 같은데, 사실 곱해서 팔 되고 더해가지고 육 된다 그러면 이랑 사가 그냥 번뜩 떠오르죠. 이랑 사. 그럼 A를 이라고 생각하고 B를 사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틀릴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A에다 그냥 이 집어넣고 B에다가 사 집어넣고 뭐 바꿔서 집어넣어도 돼요. 그러면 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물론 이걸 이용해서 풀어도 당연히 자, 삼십육하고 마이너스 여기다 두 배 하는 거니까 십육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답은 이십이 나오겠고요. 자, 팔백삼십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여기서는 두 대각선을 각각 A와 B라고 해볼게요. 두 대각선의 길이를. 그러면 두 대각선의 길이 합이 팔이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B는 팔이다 라는 정보를 줬고요. 이 사각형의 넓이, 이 사각형의 넓이는 사이각이 육십 도인 것도 말을 해줬으니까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사인 육십 도, 그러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비. 자, 이거의 최대값이 얼마입니까? 이런 질문이에요. 문제 상황을 잘 보세요. A 플러스 B가 팔로 합이 일정합니다. 그랬을 때 곱이 가장 커지는 순간이 언제예요? 이런 질문이죠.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것이 산술기하, 그쵸? 산술기하 쓰면 제일 쉽게 풀리죠. 그리고 지금은 에이비가 양수라는 조건도 당연히 깔려있는 거잖아요. 길이니까. 그쵸? 그래서 A 플러스 B가 팔이다 라는 식에서부터 우리는 산술기하 공식을 떠올려가지고 자, 요렇게 생겼죠. 산술기하. 그럼 요 놈의 값이 팔인 거니까 팔하고 이 루트 에이비, 그럼 이로 나눠주고 양변 제곱하면은 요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에이비의 최대값은 십육이다 라고 볼 수 있고, 그럼 요 자리가 십육이 됐을 때가 가장 넓이가 넓을 때니까 여기다가 십육을 갖다 집어넣으시면 답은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올 거고요. 산술기하를 떠올렸다면 산술기하에서 A 플러스 B가 팔일 때 A 곱하기 B가 가장 커지는 경우, 그러니까 산술기하에서 우리가 흔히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, 요 경우는 산술기하의 두 주인공이 서로 같을 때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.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아, 사, 사가 됐을 때가 가장 넓이가 넓겠네, 이렇게 판단하셔도 괜찮습니다. 답은 이 번이죠. <clears throat>